자, 다음 함수 fx의 최대값, 최소값이 37이고 f-2가 57이래. 다음에 AB를 정하래요. 일단 이 문제는 곧바로 풀 수는 없고 전개하면 4차니까 중간 과정을 거쳐가자. 이걸 수하 문제로 보면 이거는 합성함수다. 합성함수면 적절히 치환해서 범위 구한 후에 그 범위를 갖고서 다음의 함수의 범위를 구하자. 뭐 이렇게. 너무 어렵나? 일단은 치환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얘는 y는 뭐다? at 제곱 더하기 3at 더하기 b야. 최소값이 37이래요. 잘 보면은 여기에서 얘는 최소값을 가져 안 가져? 최소값을 갖잖아. 그런데 이 얘의 최소값, y의 최소값이 37일 때 AB를 정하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냐? 일단 중간 과정, 얘 t 범위부터 구하자고. T 범위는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3이니까 t는 어떻게 돼요? T는 3 이상이에요. 3 이상의 최소값이 37이라고 해서 3 이상의 범위에서 이거의 최소값. 자, 일단은 a를 묶어내면 어떻게 되나? 3t 더하기 b인데 얘는 완전 제곱으로 고치면 t 더하기 2분의 3의 제곱 4분의 9 마이너스 4분의 9a 더하기 b인데 이 함수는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잖아. 그런데 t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요. 그럼 3이 이쯤 있겠지. 3 이상일 때 최소로 가자, 최대로 가자. 최소로 갖는 거잖아. 이건 괜찮은데 a가 양수일 때는 얘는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 근데 3의 범위가 여기에요. 이러면 이 t 범위는 이렇게 되니까 최대를 갖잖아. 즉 a가 음수되면은 이제 안 되는 거지. 됐나? 자, 다시요. T 범위가 3 이상인, t 범위가 3 이상일 때 얘가 최소를 갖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게 a가 양인지 음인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잖아. 양인지 음인지. 근데 양이라고 하면은 최소를 가질 수 있고요. T 범위가 3 이상이니까. 음이면은 최대를 가질 수 있으니까 이건 아니다. 그래서 a는 양. 이고 얼마일 때? 3일 때가 최소잖아. T가 3일 때. T에 3을 넣으면 최소가 37이니까 3을 넣으면 3, 3은 9a, t에 넣어야 돼요. 3을 넣으니까 더하기 9a 더하기 b가 얼마야? 37이지. 따라서 18a 더하기 b가 37이 된다는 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는 f-2가 57이라는 거에서 t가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2면 t가 얼마야? 마이너스 2 넣으면 1이잖아. 4잖아. 그러니까 4 집어넣었을 때가 57이 된 거지. 여기에 4를 집어넣으면 57이 된다는 거야. 아, 이거 안 되는 사람은 여기 마이너스 2 넣어봐. 그냥 마이너스 2 넣으면 이게 얼마야? 4가 되니까 4 넣는 게 57이라는 얘기가 나오니까요. 그냥 여기에다 4를 집어넣으면 16a, 12a 더하기 b가 57이에요. 그럼 얘를 연립하자. 빼면은 b는 사라지고 여기에 마이너스, 잠깐 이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28a니까 마이너스 10a는 마이너스 20이니까 a는 2죠. A는 양수 맞잖아. A가 양수, a는 2, b는 a가 2 넣으면 36, b는 1이네. 이렇게 나와요. 자, 얘는 합성함수라고 할 수 있어요. 치환하는 문제지. x제곱 다 2x 플러스 4. 얘를 치환해서 풀면 여기에 범위, 이 범위와 이거의 최대 최소와의 연결을 시켜야 된다. 이 범위에서 얘 축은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3일 때가 최소되는 경우, 최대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안 되고 얘가 되구나. 이렇게 바꿔서 천천히 풀자.